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 성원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병원 코디네이터가 되기 위해서 꼭 대학을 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더 많은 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의료정보학과, 아까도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피부미용학과가 대표라고 보면 되세요.
네. 네. 아, 네네.
네.
병원 코디네이터가 되기 위해서 꼭 대학에 가야 되는지 학교와 전공이 좀 추천받고 싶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네.
병원 코디네이터가 되기 위해서 꼭 대학을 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더 많은 길이 열려 있기 때문에 꼭 거기서의 학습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학들이, 그리고 요즘은 전문대라든가 이런 이제 병원 관련되어 있는 학과에 계신 교수님들이 그 마인드가 정말 스마트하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노력들도 많이 하고 기회들도 많이 주고 또 학교 내부에서도 많이 이렇게 홍보들이라든가 지원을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하고 나오고 병원을 들어가기 전에 또 실습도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저는 그래도 갈 수 있다 그러면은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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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기회가 있다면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병원 코디네이터가 되기 위해서 꼭 대학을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 이건 사실 정답은 없어요.
네, 똑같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왕이면 학위에 있는 사람이 좋고, 그리고 또 전공이 타 전공이냐 전공이냐 했을 때도 타 전공에도 기회가 주어지지만 이왕이면 의료 쪽 용어나 이런 것들 조금 더 공부하는데 아무래도 전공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요. 네. 그쵸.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의료정보학과라든가 피부미용과 들어가면 의학 용어도 따로 배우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배워두면, 그래도 이거를 내가 정말 현실에서 쓸 일은 거의 없지만 병원에 들어가면 쓸 일이 생기거든요.
네, 네. 네. <laughs> 그쵸.
네.
그래서 때로는 그 전공이 주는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고, 나이가 어리지 않더라도 혹시 시간이 조금 허락이 된다면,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학교도 대학도 되게 여러 가지로 나눠지잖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꼭 전문대 가지 않고 방송통신대나 아니면 사이버대나 이런 데도 가능한가요, 혹시?
방송대도 그쵸. 네. 네. 가능하죠. 충분히 가능을 하고, 그리고 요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지지하는 원장님들도 많으세요.
네. 병원 관계된 전공을 조금 얘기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죠. 보통 일반적으로 의료정보학과, 아까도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피부미용학과가 대표라고 보면 되세요.
네. 아, 네네.
예, 이제 그쪽에 나온 친구들이 보통 이제 병원 쪽으로 근무를 원하는 친구들이 많이 지금 생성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피부미용학과는 이제 여러 가지 분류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서도 이제 피부 관리 쪽에 있는 친구들은 요즘은 병원 쪽을 많이 선호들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의료정보학과에 나온 친구들 중에서는 이제 다양하게 나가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 젊은 여자 학생들은 아무래도 이제 병원 코디네이터 쪽으로, 미용 쪽으로 많이들 선호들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병원 코디네이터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맞아요. 병원에서 근무하는 건 다 선망이잖아요. 근데 제가 듣는 전공 중에서 미용 쪽은 또 특별히 생각하지 못했던 분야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다 병원 관련된 전공일 거라 생각했는데 미용 쪽도 병원 코디네이터 가능하군요.
네. 그쵸. 예, 맞아요.
음,
피부과 성형외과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이제 산부인과 여성 전문 병원에서도 이제 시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피부 미용학과 학생들이 관리실, 피부 관리실, 병원 피부 관리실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자기가 서비스 마인드라든가 환자 응대에 대해서 좀 탁월한 친구들은 스카우트처럼 데스크 쪽의 업무를 맡는 직원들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본인이 일을 하다가 관리 쪽보다는 이제 데스크 업무에서 환자 응대를 직접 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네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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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지금까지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 성원숙이었습니다.
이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